음, 보시면은 이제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에 대한 이야기인데 보시면은 perhaps 아마도 가장 impressive 인상적인 feature이라고 하면 특징이란 뜻을 가지고 있죠. 가장 인상적인 특징. 무엇의? 사그라다 파밀리아의 가장 인상적인 특징은 is 무엇 무엇이다. ceiling이라고 하면은 이게 이제 천장이란 뜻을 가지고 있죠. 천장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인공인 가우디는 디자인했습니다. 뭐를 디자인했습니까? 기둥을 디자인했습니다. Inside 무엇 무엇 안에, church 성당 안에, to 무엇 무엇 하기 위해. Resemble이라고 하는 단어 조금 잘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Resemble이라고 하면 무슨 뜻을 가지고 있냐면은 닮다. 근데 이 resemble이라고 하는 단어는 조금 특이해요. Resemble 다음에 명사 목적어가 바로 와야 돼요. 근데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할 수가 있냐면은 무엇 무엇과 닮다. 그러니까 왠지 with를 써야 될 것 같거든. Resemble 다음에 with를 쓰고 명사 목적어를 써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쓰면 안 돼요. Resemble 뒤에 with를 쓰면 안 됩니다. 절대 with를 쓰면 안 돼. 나무와 그리고 가지를 닮기 위해 성당 안에 기둥을 디자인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쵸? 그러니까 이 성당 안에 기둥이 나무와 나뭇가지를 굉장히 닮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So, 그래서 visitors, 방문객들. 근데 어떤 방문객들입니까? Look up, 위를 올려다보는 방문객들은 can feel, 느낄 수가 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As if, 마치 무엇 무엇인 것처럼. 그래서 이것도 조금 잘 필기를 해주셔야 되고 이번에 시험에 나옵니다. As if 다음에 동사의 과거. 그리고 이걸 뭐로 바꿔 쓸 수가 있냐면은 as if를 as though로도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아이씨, 죄송합니다. 이런 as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동사의 과거. 이것도 마찬가지로 as though 다음에 주어 다음에 동사의 과거. 그래서 어떻게 해석을 해줄 수가 있냐면은 마치 주어가 무엇 무엇인 것처럼 이렇게 해석을 해줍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좀 깔끔하게 해석을 해볼게요. 방문객들. 근데 어떤 방문객들이냐면은 위로 올려다보는 방문객들은 느낄 수가 있다. As if, 마치 무엇 무엇인 것처럼. 그들이 서 있는 것처럼. 어디에? 울창한 숲에 서 있는 것처럼 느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쵸? 이 자연을 모방해서 지금 이 성당을 만든 거죠. 그리고 보시면은 light, 빛. 근데 어떤 빛이냐면은 들어오는 빛. through, 무엇 무엇을 통과하여. 작은 구멍을 통과하여 들어오는 빛. All over the ceiling. 천장 곳곳에 작은 구멍을 통해 들어오는 빛은 심지어 닮았다. 빛과 닮았다. 근데 어떤 빛과 닮았냐면은 이렇게 꾸며주죠. 이게 beam이라고 하는 동사가 있죠. beam이라고 하면은 이게 비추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잎을 통해 비추는 빛과 닮았다. 숲에서. 숲에서 잎을 통해 비추는 빛과 닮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렇죠? 비추는 빛. 제가 왜 이렇게 해석을 했을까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명사 뒤에 ing가 있으면은 이렇게 ing 하는 명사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비추는 빛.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보시면은 이러한 나무와 같은 기둥은 are not just for decoration. 단지 장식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렇게 해석을 해줄 수가 있죠. 그렇죠? 이 성당 안의 기둥이 이 나무와 닮았는데 이게 단지 decoration이 아니다. 장식이 아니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형광펜 쳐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한번 드렸는데 문장 맨 앞에 과거 분사가 이렇게 오고 컴마 찍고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면은 이때 과거 분사 어떻게 해석을 해준다? 피피 되어서 이렇게 해석을 해준다고 했어요. 그래서 inspired라고 하면 이거 어떻게 해석을 해준다? 영감을 받아서.
나무에 의해 영감을 받아서 가우디는요, 기둥에게, 그치? 기둥에게 single이라고 하면 무슨 뜻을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의 base, 토대를 주었다. 그치? 가우디는 기둥에게 하나의 토대를 주었다. 이렇게 해석을 해줄 수가 있겠지. 그치? 근데 어떤 하나의 토대냐? Spill off라고 하면은 갈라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 가지로 갈라지는 하나의 토대를 주었다. Near, 무엇 무엇 근처에서, 꼭대기 근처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쵸? 그러니까 기둥이 어떻다라는 얘기야. 기둥이 이렇게 있는데 꼭대기 근처에서 가지로 이렇게 갈라지는 어떤 하나의 토대를 주었다. 이렇게 해석을 해줄 수가 있죠. 그러니까 기둥의 형태가 약간 이런 나무와 같은 형태라는 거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런 나무와 같은 기둥의 형태인데 도대체 이걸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clears throat> 일단 여기서 일단 또 중요한 게 allow 목적어 to부정사라고 하면은 목적어에게 to부정사 하기를 허락하다. 이것은, 여기서 말하는 이것은 나무를 이렇게 갈라지게, 아, 기둥을 이렇게 나무처럼 갈라지게 만든 걸 얘기하는 거야. 이것은 허락한다. 그들이 support, 지지하도록 허락한다. roof, 지붕을. better, 더 잘. by ing, ing 함으로써. distribute 어떻게 해석을 해줍니까? 분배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 by ing, ing 함으로써, 분배함으로써 그것의 무게를 evenly 형광펜 쳐보시고요. evenly라고 하면은 균등하게 이렇게 해석을 해줄 수가 있겠죠. 그쵸? 그러니까 이게 지붕의 무게를 균등하게 분배함으로써 지붕을 더 잘 지지하도록 허락했다. 이렇게 해석을 해줄 수가 있죠. 그쵸? 이 기둥을 나무처럼 이렇게 만든 이유는 무게를 균등하게 분배하기 위해서죠. 그쵸?
Because 무엇 무엇 하기 때문에. 근데 일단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because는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고 그리고 이거랑 비슷하게 생긴 게 because of가 있죠. because of는 뒤에 주어 동사가 못 나오고 명사가 이렇게 나오죠. 그쵸? 해석은 똑같죠. 무엇 뭐 하기 때문에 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가우디가 recognize라고 하면은 인식하다. 가우디가 인식했기 때문에. 근데 뭘 인식했기 때문에? 우월성을 인식했기 때문에. 근데 어떤 우월성입니까? 자연적 형태의 우월성을 인식했기 때문에. Be able to라고 하면 무슨 뜻? Be able to 부정사라고 하면은 to 부정사 할 수 있다. 디자인할 수 있었다. 건물을. 그치? 그는 디자인할 수 있었습니다. 건물을. 근데 어떤 건물입니까? 여기서 또 중요한 거. Both A and B죠. Both A and B, A와 B 둘 다. 아름답고 functional, 기능적인 건물을 디자인할 수 있었다. 그래서 본문 삼 과는 여기까지.